네, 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제가 마이크로지깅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조그맣한 지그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이게 7g짜리입니다. 7g짜리 은색 홀로그램 있는, 네, 이 마이크로지그, 그 다음에 쇼어지깅 때, 그 다음에 4000번 릴, 그 다음에 합사 2호줄에 지금 이렇게 모노 4호줄 이렇게 쇼크 리더 달아가지고 지금 제가 한번 캐스팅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뭐 이게 액션이 이렇게 폴링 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액션이 좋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한번 제가 폴링 동작에서, 예, 자, 입질이 오는데 이게 jerking만 해도 됩니다. jerking만 해도 되고 때로는 이렇게 retrieve만 해도 이렇게 따라옵니다. 예, 예, 물었죠? 예, 아이쿠. 예. 야, 방금 물었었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또 jerking만 해도 입질이 옵니다. 아, 미끌렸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아까 캐스팅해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이고, 아, 입질했었는데. 아이쿠. 두 번 놓쳤어. 자, 다시 캐스팅해서 하겠습니다. 지금 입질을 아까 두 번을 받았는데 지금 바늘이 조금 작아요. 그래서 바늘이 조금 더 크면 좋은데, 네. 지금 가지고 있는 바늘이 저게 다라 뭐 바늘이 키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 또 미끌렸죠? 아, 쎄 걸렸는데? 오케이, 빠졌습니다. 이게 쇼어지깅 하면 미끌림 발생 많이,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시면 쇼어지깅 절대 못합니다. 예.
아이쿠, 아, biting 왔는데.
한번 찍어서 되죠?
입질 왔었어?
네.
네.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지금 마이크로 지그에 계속 반응은 옵니다, 지금. 네. 제가 팁 하나 드리자면, 앞에 수심을 아시면 이렇게 앞에 면사를 묶어 가지고 이 지그가 어디까지 이렇게 깔았는지를 확인하셔 가지고 다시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바닥에 걸릴 것 같으면 이제 그 떨어지는 부분, 이렇게 수심 요게 이렇게 딱 체크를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요까지 딱 가면 다시 당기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바닥 걸릴 거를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셔도 된다는 거 제가 보여드리려고 묶어놨습니다. 계속 지깅 해보겠습니다. 자, 가라앉죠? 오케이, 물었습니다. 오케이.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와, 트레발리죠? 네. 마이크로 지깅에 오케이, 트레발리 한 마리 왔습니다.
뭐야? 걸림인가? 걸림인가? 아, 걸림이야, 저는. 아,
자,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예. 트레발리. 지금 7g짜리 마이크로 지그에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예. 한번 더 해볼까요? 예.
뭐야,
네. 보시죠. 이게 7g짜리 마이크로 지그입니다. 쇼어지깅 때 light shore 지깅 때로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지금 오늘 light shore 지깅 대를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지금 헤비대로 하고 있는데 너무 빳빳합니다. 너무 빳빳해가지고 지금 이제 드래그을 살짝 풀어놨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수심 깊이를 표시해 놓은 면사까지 내려가면 그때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당기시고 또 기다리셨다가, 네, 또 당기시고, 왔습니다. 오케이! 와! 왔습니다. 오케이. 자, 어우, 이놈 힘 좀 쓰는데? 와, 드랙 계속 풀리네. 어우, 좋아. 와, 와, 힘 쓰는데 이거. 와, 좋습니다. 아, 쳐박았다. 아, 박았어요. 아씨. 아, 터졌어. 너무 컸어, 너무 컸어. 와, 이게 마이크로 지깅 <laughs> 잡히기에는 너무 큰 놈이 물어가지고, 와, 밑에 수초를 감았어요. 야, 한 5자 넘는 거예요. 와, 네. 아이고, 뭐 다른 뭐 줄이나, 아, 줄이 쓸렸네요. 제가 줄 다시 묶어서 쓸렸는데 다시 묶어서 하겠습니다. 네, 방금 큰 놈으로 한 마리 떨어뜨렸는데, 아우, 너무 아까워요. 저게 수초를 감아가지고 바늘을 털고 나갔어요. 네. 그 트레발리인데 아쉽네요. 아, 사이즈 좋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와, <laughs> 훌치기로. <laughs> 와, <laughs> 마오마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훌치기 되네. 자, <laughs> 마이크로 지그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밑밥을 좀 많이 쳐서 집어를 한 다음에 훌치기로, 네, 훌쳤습니다. 이 treble hook으로 훌쳤는데 잡히네요. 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예, 어휴, 한 마리, 야,
와, 대박.
한 마리 학꽁치. 자, 한번. 오케이, 잡았습니다. 학꽁치. 오, 아유, 떨어졌다. 다시.
쭉 내려오다가 학꽁치가 많은 데서 한번, 아이쿠. 자, 다시 쭉 내려오다가 학꽁치가 많은 지점에서 딱! 오케이. 자, 훌치기. <laughs> 오, 오,
조심하세요.
자, 다시 쭉 내렸다가 학꽁치가 많은 지점에 내려가서 딱! 아, 다시. 자, 학꽁치 쭉 내려가죠. 지금 이거 마이크로 지그로 지금 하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한번. 네, 잡았죠? 오케이. 자, <laughs> 네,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laughs>